내가 져주지 않으면 헤어지게 될 것 같아서. 그래서 난 언제나 져줄 수밖에 없어. 져주지 않으면 끝장이 나고 말 테니까. 내가 져주지 않으면 헤어지게 될 거라는 그 느낌.
선글라스 많이 끼는 이유가 그거잖아.
응.
조명 진짜 많으니까.
진짜 저 선글라스 개 마시고 있네 그냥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싸우고 싶을 때도 있는데 아림이랑 다툴 때 그냥 편들어줬다고. 사실 진짜 그 느낌 얼마나 싫은 줄 알아? 헤어져야 되는 거죠.
음.
내가 진짜 싸우고 싶은데도 왜 다 참고 넘어갔는 줄 알아? 언제나 져줄 수밖에 없어. 쌤이 한 번만 directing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그니까 좀.
<laughs> 쌤 대사 막.
야, 연기 지망생이 헤어지다가 옛날에 배웠 이 새끼 연기하네.
아 진짜 아 진짜. <laughs>
도 있고 연기.
해보겠습니다.
그냥 읽어볼게. 네가 왜 보호자들한테
근데 안 읽어봐서 잘 모르겠어요.
그냥 또박또박 읽어보자고.
중환자 많이 먹은 게 내 잘못도 아닌데 왜 수술을 탓하냐 말이에요. 최선을 다한 거다. 그러니까
이지만 어쩔 수 없이 원망과 욕을. 네가 왜 보호자들한테 화를 내?
중환자실에 자리 없는 게 내 잘못도 아닌데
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해요 요즘 태도야. 네가 왜 보호자들한테 화를 내?
자꾸 내 수술을 와, 대박이에요.
그러니까 분노라는 게 그렇게 안 했을 거 아니야.
예.
왜 그 개념이 없는 건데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. 그거를 이제 포인트를 내가 좀 알면, 네가 화낼 수 있는 포인트를 좀 알면 약간 그걸 건드려.
아!
건드려라, 씨발.
또.
일단 연상하는 말. 지금까지 역대 들은 단어 약간 사실 때에 맞지 않으면 약간 되게 기분 나쁜 단어인데, 그치? 해버린 거야.